안녕하세요. 생라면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브이피를 강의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요 통이 사람이라고 하고 사람이 이렇게 두 칸 정도 돼 있거든요. 어, 얘가 저보다 키가 크네요. 그럼 한 블럭이 일 미터라 치고 얘가 이 미터, 제가 어... 내가 키 작은 건가? <laughs> 일단은 뭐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블럭을 꺼내줬고요. 필요한 거는 자, 일단은 블록. 블록은 제가 좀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빨리 쌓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를 좀 다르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렇게 쫓아가고 있었다 합니다. 근데 얘가 올라가서 이렇게 땅을 했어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막힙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블록을 이렇게 깔고 여기로 나오겠죠? 그럼 저는 얘가 이렇게 뭐 나왔습니다. 그럼 얘가 칼을 들겠죠? 그럼 저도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 참 쉽죠? 자, 일단은 다음은 fireball입니다. 이거는 뭐 딱히 엄청 좋다고 하기보다는 약간 보조 같은 용도인데 후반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fireball은 하나에 칠십오 천이나 철이나 하기 때문에 좀 많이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사용하냐, 이렇게 점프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점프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다르게 해서 이 fireball이 이렇게 넉백이 있잖아요. bedrock을 꺼내서, 자, fireball이 이 플레이어, 플레이어한테 정통으로 맞으면 이렇게 한 세 칸 정도 떨어지게 되고, 아니면은 이거를 왼, 이렇게 옆으로 맞으면 네 칸 정도 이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서 높은 곳에서 싸우고 있었어요. 떨어지면은 낙하 데미지를 엄청 세게 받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러면은 얘는 떨어지겠죠. 아이쿠, fireball을 맞았네 하고 떨어져서 여기에서 낙하 데미지를 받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fireball은 뭐 대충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솔직히 fireball을 PVP에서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fireball은 이 침대를 깰 때 아주 좋습니다. fireball이 좀 전에 버프돼서 양털에 이제 불이 붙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대 침대 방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fireball을 이렇게 날리, 날리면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그러면은 얘네 양털끼리는 타요. 그러면은 이렇게 곡괭이 하나 안 쓰고 침대가 드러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거는 웬만하면은 잘 안 일어나지만 뭐 문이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이 이렇게 하고 그냥 <laughs> 들어가면 돼요. 만능 fireball. 자, 일단 주의사항은 이렇게 다이아 골렘 같은 엔피씨들은 넉백이 안 통합니다. 얘네는 그냥 칼로 때리시는 게 좋아요. 자, fireball도 여기까지 하고 이제 좀 많이 쓰이는 석궁 콤보로 가보겠습니다. 석궁 콤보가 무엇이냐? 이 석궁이랑 화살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연결시켜서 칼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중간에 석궁을 섞어서 데미지를 많이 주는 걸 석궁 콤보라 합니다. 석궁 콤보는 이런 식으로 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좋은 거는 상대가 이렇게 도망치고 있었어요. 근데 활이나 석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은 넉백으로 얘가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얘가 이렇게 뭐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렇게 쏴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많이 알 겁니다. 하지만 뭐 초보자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알려드렸습니다. 자, 일단 피브이피는 기본적인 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많이 사용하는 좀 개인적인 기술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많이 보셨겠지만 등산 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주 좋습니다. 많이 올라가면은 블록은 그만큼 많이 소모되겠지만 낙하 데미지는 뭐 더 높아가니, 높아지니까 본인이 진짜 안 떨어질 자신이 있고 피브이피를 잘한다 하시면 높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나는 그냥 도망치고 싶고 지금 피가 얼마 없다, 실수하면 끝난다 그러면 좀 낮게 올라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귀환을 타면 됩니다. 그럼 상대가 이렇게 쏘거나 아니면 fireball을 날리거나 아니면 따라 올라오겠죠? 따라 올라오는 게 제일 기본적인데 따라 올라오고 있다 그러면 귀환을 취소하시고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그럼 얘가 블럭이 있으면 또 이렇게 쫓아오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까 그 기술 헤헤 너 못 올라오지롱 이러고 이렇게 갑니다. 근데 만약에 얘가 어 낚였네 이러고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그러면 치세요. 끝. 먼저 올라가는 사람이 이길 확률이 더 높고 각도도 좋습니다. 칼은 안 닿지만 석궁으로 때릴 수도 있고 아니면 fireball을 날릴 수도 있어요. 자, 이제 피브이피는 뭐 대충 아셨을 것 같은데 이거를 알고 있는 것도 좋지만 이거를 연습을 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실전에서 써보시는 것도 좋고 친구랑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나는 친구가 없어요. 이러면은 뭐 실전에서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커스텀 같은 데 보면은 PVP map 같은 거 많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만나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피브이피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 친구는 이제 일렉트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키트 없다고 지금 무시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 콜을 아주 납작하게 눌러보겠습니다. 아유, 로벅스가 없다고 오해를 하네요. 아이고, 일렉트라 저거 비싸긴 한데 어차피 너프를 많이 먹어서. 아유, 나 로벅스 없진 않아. 일 로벅스 있어. <laughs> 그리고 쉐일라가 있는데 꺼내지 않은 거기 때문에 뭐 일렉트라쯤은 일단은 이겨봅시다. 블럭만 사고 나간다. 제가 아까 알려드릴 때 말했다시피 저는 블럭을 아주 중요시 여깁니다. 어, 인사. 어, 돌검. 야, 돌검을 맞추고 왔어, 일렉트라가. 일렉트라 제 대쉬 기술이 데미지도 들어가거든요. 어, 돌검 맞췄어. 근데 왜 못 잡아? 자, 저는 나무검이었어서 다섯 대를 때려야 되는데 저 친구는 네 대만 때리면 됐습니다. 일단은 무빙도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딱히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점프하면서 상대는 이제 잘 맞추고 나는 요리조리 잘 피하는 게 핵심인데 저 친구 갑옷 입었죠? 예, 상대가 안 됩니다. 그러면 갑옷을 입었어요. 좋은 판단입니다. 기습을 했어요. 아, 간발의 차로 죽었습니다. 괜찮아요. 예, 이거는 못 이기는 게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저 친구는 갑옷이 있잖아요. 일단은 블럭이 없지만 길 다 이어놨으니까 상관 안 하고 바로 뜁니다. 자, 이제 저도 갑옷이 있습니다. 근데 저 친구가 돌검 맞추고 나오면은 큰일 나죠. 뭐 일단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어, 색깔 보니까 돌검이죠. 예, 큰일 났습니다. 예, 일렉트라 대쉬 기술을 사용합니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침대를 깨러 갈지 아니면 블럭을 들고 당당하게 싸울지. 예, 침대로 가네요. 와라. 어, 대쉬 기술로 데미지를 넣습니다. 근데 졌어요. 아이고. 저 친구 침대를 아주 좋아하네. 자, 일단은 무키트 대 일렉트라. 솔직히 일렉트라 저게 대쉬랑 데미지를 더 넣을 수 있으니까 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할만한데요? 자, 먼저 쳤어요. 선빵.
자, 낙법을 씁니다. 아이고, 실수했다. 예, 괜찮아요. 뭐 한두 번 실수해도 게임 지는 건 아니니까. 이제 좀 집중해서 가봅시다. 일렉트라 저 친구가 지금 침대 방어를 안 하거든요. 여기에서 도끼 맞추면 끝나는데, 아, 방어 좀 했네. 야, 좀 길게 가볼까? 게임? 나 에메랄드 먹어도 되지? 어, 세 개. 갑자기 혼자 죽었고. 일단 우리 둘 다 자원을 안 먹고 좀 그냥 싸웠기 때문에 지금 이거 에메랄드 먼저 먹으면은 좀 좋거든요? 에메랄드는 있는데 할 게 없네. 다이아도 먹어야 되긴 하는데 지금 일 분 일 초가 좀 아깝거든요. 어, 다이아만 먹고 이 다이아 칼 맞춥시다. 운영도 실력입니다. 이 다이아몬드 뭐 그런 거 먹고 이제 좀 해보는 게 실력이... 아이고, 왜 계속 혼자 죽어, 일렉트라야. 아, 나 블록 없는데. 자, 침대 깼어요. 예, 죽어도 괜찮아요. 예, 다 했어요. 아, 근데 도끼 있는데 도끼 안 썼네? 자, 일단 마무리합시다. 자, 무키트로 일 대일 이기기 쉽죠? 자, 이렇게 피브이피는 그냥 본인이 할 줄 아는 거 연습 많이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낙댐. 아이고, 큰일났다. 실수했다. 예, 이거 뭐 깨져도. 일로와. 아, 제 대시 기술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이겼네? 자, 일단은 쉽게 이겼습니다. 이것도 보시고 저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시고 저것도 보세요.